일반적으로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변비에도 좋고 신장에도 도움이 돼가지고 이뇨작용이랑 배변활동을 왕성하게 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예. 예. 중국산 유통이 되거든요. 중국산 유통이 되는데 중국산은 항상 세척을 해옵니다. 그래서 세척된 거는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흙이 묻혀 있고 자연 상태 그대로 있는 게 국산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실제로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온 제철담은찬의 대표 김동욱 대표고요. 옆에 계신 분은 유통에서만 무려 삼십 년 동안 종사하신 명산의 대표 김도성 대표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은 정말 건강하다고 할 수 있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갑자기 많이 찾는 우엉을 여쭤보려고 모셨어요.
예, 근래 들어서 우엉 많이 먹고 있습니다. 특히 이 졸여 먹는 것도 많지만은 피우엉을 말려서 차로들 요즘 많이 먹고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변비에도 좋고 신장에도 도움이 돼가지고 이뇨작용이랑 배변활동을 왕성하게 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예,
그렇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리고 돼지 요리랑 또 좀 느끼한 거 잡으려고 같이 넣기도 하고요.
네, 예.
이게 중국산이고 이게 지금 국산이거든요.
국산이다. 예.
딱 봐도 눈으로는 구분이 잘 안 가요.
몇십 년을 취급한 저 같은 전문가도 가공을 해 뒀을 때는 구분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근데 지금 이게 벌건 거는 그냥 외부의 공기에 오래 노출돼서 벌건 거죠?
그 맞습니다.
이게 국산도 나중 가면 벌거지는 거죠?
예, 그렇죠. 그걸 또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색 바뀐 걸로는 솔직히 뭐 구분하기 힘들겠네요.
막 그건 구분, 아, 구분 못합니다.
예. 혹시라도
조금 차이가 나는 거는요, 이 어섯우엉 같은 경우는 공기가 드나들 수 있는 구멍이 생기죠. 국내산은 흑채 보관을 하지만은 세척을 해서 오기 때문에 건조하는 과정에서 아마 말라서 그럴 거예요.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산은 아다시피 이게 어, 구멍이 없죠.
깔끔하네요.
깔끔하죠.
우엉채는 그러면은 거의 구별 불가인가요?
네, 중국산, 국산 구별 자체가 안 됩니다.
딱 봐도 거의 힘드네요. 뭐 치감도 비슷할 거고.
예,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속기가 가장 쉬운 게 우엉입니다. 예,
이 친구들을 잘라서 하는 건데, 지금 제가 가져온 게 이제 두 종류예요. 이게 사이즈에서 차이가 있는 건가요?
예, 그렇죠. 크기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 꺼내보겠습니다. 보통 시중에 가시면 이 정도 되는 우엉을 상, 이 정도 되는 우엉을 중, 이거 조금 더 큰 게 있어요. 큰 거는 대, 더 큰 거는 가공, 이렇게 채썰이는 가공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우엉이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우엉이에요. 여기가 우리가 바람 들었다 하잖아요. 바람이 들지 않, 않고 크기가 딱 맞습니다. 이것도 탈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가늘어도 썩 좋지가 않겠습니다.
이게 그럼 적당히 좋은 거네요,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 우엉 같은 경우는 따로 겉으로 이렇게 좋은 거면 그냥 그걸로 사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중국산 유통이 되거든요. 중국산 유통이 되는데 중국산은 항상 세척을 해옵니다. 그래서 세척된 거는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흙이 묻혀 있고 자연 상태 그대로 있는 게 국산이 되겠습니다.
어? 또 작년에 비가 와서 지금 그렇게 좋은 게 많진 않죠? 작년에 비 때문에.
그렇죠. 어, 작년, 아시다시피 작년 여름에 거의 오십 일 동안 장마가 있어서 올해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엉 관해서 대표님과 함께 알아봤고요. 네, 오늘 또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